한다? 준비됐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팝핑 댄서로 활동하고 있는 유진입니다.
와.
와!
<laughs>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시나요?
요즘은 어, 똑같이 뭐 연습하고 있고요. 요즘 그래도 이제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져서 해외로 이제 배틀도 참여하러 다니고 있고 여러 경험을 쌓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첫 번째 질문 할 건데, 춤을 시작하게 된 에피소드가 있다면?
네. 그냥 어릴 때부터 춤추는 거 워낙 좋아했고 케이팝도 <laughs> 추고 막 이것저것 춤추다가 제가 엄마한테 학원을 다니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학원을 알아봐 주셔가지고 광주에 있는 학원을 가게 됐습니다. 힙합을 먼저 췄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힙합을 먼저 추다가 이제 팝핑이라는 춤을 이제 알게 돼서 이제 그 매력에 푹 빠져서 지금까지 하고 있네요.
네. 아, 그렇네요.
음, 네.
네. 다음 질문 바로 할게요.
네.
춤을 출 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지.
음악이죠.
아, 네, 그렇죠.
네. 음악입니다.
음악이 왜 중요할까요?
음악, 음악에 춤을 추는 거죠.
네.
네, 음악이요.
네. <laughs> 인터뷰하기 싫지.
<laughs>
<laughs> 좋아하는 댄서가 있다면 이유와 함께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하는 댄서가 너무 많아요.
네.
사실 뭐 팝핑뿐만 아니라 뭐 힙합도 마찬가지고 뭐 하우스 되게 좋아하는 댄서 많은데 저는 뭐 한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뭐 호진 분, 그다음에 뭐 팝핀제이 분, 그다음에 뭐 해외 댄서는 뭐 이비도 좋아하고 뭐 슬림도 좋아하고 슬림부기도 좋아하고.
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을 좋아하는데 좀 공통적인 게 있을까요, 뭔가?
네. 저는 어, 그 댄서분들을 봤을 때 진짜 아, 음악에 춤을 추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분들 춤추는 거 보면은 솔직히 울컥울컥하는 순간들이 좀 많습니다. 음악에 춤을 추고 있다라는 거를 되게 많이 받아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부터는 인스타 질문인데, 예, 아, 인스타.
어, 인스타. 음.
예. 운동은 하시는지, 하신다면 어떤 운동을 하시는지 물어보셨거든요.
제가 <laughs> 운동을 막 솔직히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요. 어릴 때야 조금 했던 것 같아요. 막 팔굽혀펴기도 하고 뭐 잇몸, 잇몸 일으키기도 했는데 지금은 그냥 팝 연습을 많이 해요.
음.
운동이라는 개념을 약간 피지컬을 키우려면 그냥 연습으로 그걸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뭐 팝을 키울 거면 막 운동을 해서 팝을 키우기보다는 그냥 무조건 팝 연습을 하고 뭐 뭔가 움직임에 이런 게 조금 더 필요하면 그 움직임을 연습을 계속 하면서 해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다음 질문 할게요. 슬럼프 극복 방법이라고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예.
네. 사실 슬럼프가 어, 막 슬럼프를 그렇게 겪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슬럼프도 생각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슬럼프라고 생각하면 슬럼프인 것 같아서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보다는 그냥 그 순간도 그냥 내가 경험을 해 나가는 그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또 다른 발전을 위해서 그런 시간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냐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제 엠비티아이는 앞은 I고요.
아, 예.
어, 네, 그리고 이제 그 즉흥적이기 때문에 이제 끝은 P, 그리고 이제 아이엔티피인데 제가 원래 아이엔에프피도 나왔어요.
완전이죠. 예. 네. 네. 네.
사실 아이엔에프피랑 아이엔티피를 왔다 갔다 하는데 요즘 아이엔티피가 좀 많이 나와요. 인티.
음, 인티비면은 그러면 소심 약간 내향형의 <laughs> 올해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말 잘하세요. <laughs> 제가 뭐 따로 목표를 올해로 잡고 이러진 않는데 그냥 꼭 이루고 싶은 목표는 그냥 지금의 저보다 더 발전하고 제가 조금 더 만족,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춤을 춰 나가는 게 사실 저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음, 영감을 주로 어디서 받으시는지?
음악에서 봤습니다. 네, 근데 그게 뭐 오늘의 기분의 상태에 따른 음악을 찾거나 오늘의 나의 그런 바이브에 따른, 따른 뭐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그 기분으로 연습실을 가서 춤을 춰봐요.
음악에서요? 음,
그러면은 뭔가 조금 평소보다는 조금 더 그 바이브대로 춤을 연습하게 되는 느낌? 그래서 오히려 그냥 그 상황에 맞는 음악을 많이 찾으려 하고 많이 들으려고 합니다.
음, 음.
근데 많아요, 사실. 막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찾아보고 뮤직비디오 영상도 <laughs> 아, 뮤직비디오.
아, 아, 그걸 자꾸, <laughs> 그걸 자꾸 건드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는 음악적인 게 제일 좀 크게 영감을 준다.
그쵸, 그냥 예, 영, 음악이 사실 짱 아임, 아닙니까?
그쵸, 짱짱. 맞죠, 맞죠.
오케이.
예.
음. <laughs> 넘어가.
<laughs> 예. 추천이 이제 추천해주세요.
추천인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 뭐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 오빠를 추천을 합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어. 그러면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팝핑을 광주에서부터 춤을 춰왔고 같이 뭔가 성장하면서 또 지금까지 오랜 시간 같이 보고 있는데 오빠도 여태까지 계속 춤을 추, 추고 있고 저도 추고 있는 거에 대해서 사실 되게 힘을 얻거든요. 그래서 추천을 합니다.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글레이어즈 팀 화이팅 해주시고 광주, 그래도 광주를 또 대표하는 팝핑팀이기 때문에 어 제가 뭐 많은 도움을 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속으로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더 열심히 많이 도전하는 댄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에미고.
<laughs>